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사도행전 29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연약한 종이 감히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종의 모습을 감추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사 하나님의 말씀만 대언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세대의 다음 세대 30년을 위한 예배당을 아름답게 리모델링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역사의 중요한 날 중에 하루입니다. 우리 교회 역사를 보면 의미 있는 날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1933년 8월 3일이 중요합니다. 그날이 바로 우리 교회가 창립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1945년 8월 15일도 또한 중요합니다. 일제에 의해서 강제로 폐쇄됐던 우리 교회가 해방과 함께 문화동 155번지에 일본 절터를 접수해서 재건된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1990년 9월 30일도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 84년 역사 가운데 가장 큰 일이었던 이 성황동 성전을 이곳에 건축하고 준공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2017년 12월 10일 오늘도 역시 우리 교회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날입니다. 다음 세대 30년을 내다보고 우리 교회를 리모델링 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9분의 장로님들이 은퇴하는 그런 의미 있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리모델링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 리모델링 역사, 이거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고백했습니다. 느헤미야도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마친 다음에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도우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리모델링하는 이 놀라운 일을 마친 것, 4개월 동안 18억 원이라고 하는 큰 돈을 들여서 이 일을 마쳤는데, 이 일을 완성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담임 목사가 한 것 아니에요. 우리 장로님들이 한 것도 아닙니다. 아름답게 성전을 곳곳 리모델링 해준 20 주식회사 20이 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가장 역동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성경책 중에 하나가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은요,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친히 목도한 제자들이 예수님의 약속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다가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강한 바람소리와 함께 풀의 혀 모양으로 임한 성령을 충만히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한 행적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책이라고 그래서 사도행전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사도들 중에서 두 사람이 사도행전의 주인공입니다. 전반부는 바울이고요. 전반부는 베드로고요. 후반부는 바울입니다. 이 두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꼽으란다면 뭐 말할 것도 없이 바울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을 바울행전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7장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그때 말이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에 바울, 당시는 사울이라고 기록되어 있었는데요, 사울은 히브리식 이름이고 바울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가 히브리 문화권에 있을 때는 사울이라고 불렸고요, 헬라 문화권에서는 바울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7장에 그가 처음 등장하거든요. 그때 스데반 집사님을 돌에 쳐 죽이는데 가표를 던졌습니다. 그런 그가 그 다음에 일어난 핍박에 앞장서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도요, 사도행전 9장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다메섹으로 체포장을 가지고 가다가 환한 빛 가운데 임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이 꼬꾸라집니다. 완전히 변해서 예수를 핍박하던 사람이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형제들이 이 사울을 그의 고향인 다소로 보냅니다.
그래서 사울이 자취를 감춥니다. 그러다가 그가 다시 등장하는데 사도행전 11장에서 등장합니다. 그때는 안디옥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바나바를 그곳에 보냅니다. 가서 봤더니 바나바가 자기 혼자 힘으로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돌볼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소에 가서 바울을 데려다가 함께 목회를 해서요, 안디옥 교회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 후에 사도행전 13장을 보면 안디옥 교회가 성령이 시키시는 대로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3차에 걸쳐서 전도 여행을 했습니다. 온 유럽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당시 유럽 세계는 유대까지도 그렇습니다만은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하는 말이 있잖아요. 실제로 말이죠, 로마 제국이 어느 나라 식민지를 개척하면요, 그 나라까지 도로를 잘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마차가 다닐 수 있는, 군병이 금방 달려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고, 만약에 소요가 일어난다면 그 군대를 파견해서 급히 진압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국을 유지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나라에서는요, 로마로 가는 길이 뚫려 있었고, 그곳에 변방에 사는 사람일지라도 꿈은 로마에 한번 가보는 것이었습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그의 꿈도 로마 제국의 수도인 로마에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었던 것은 로마 구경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로마서 1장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볼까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떠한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눔함으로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길이 막혔도다.
지금 우리가 이 말씀 읽었는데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그는 로마에 가고 싶었습니다. 가려고 여러 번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길이 막혀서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 선택한 길이 뭐였냐면요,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됐을 때 베스도 총독에게 나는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노라 선언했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거든요. 로마 시민권자는 원하면 황제에게 직접 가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재판받지 않고 황제 앞에서 재판받겠다고 상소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 군대의 압송을 받아서 로마의 수도인 로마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사실 그때 유대인들 중에서요, 바울을 죽이려고 결사대를 조직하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로마 군대의 호위를 받으면서 안전하게 로마까지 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죄인의 몸으로 호송됐지만 그러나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그가 안전하게 로마까지 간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합력해서 선이 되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바울은 이 사실을 너무 잘 알았고요, 너무 많이 경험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번에 리모델링 하는데도 그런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일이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9월 달 넘어서는 이 본당을 다 비워줘야 되기 때문에 교육관에서 모든 예배를 드려야 됐잖아요. 그 전에 옆에 있는 북중이나 건너편에 있는 초등학교 또 공고 그런데 강당을 빌릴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2부, 3부 예배는 그 강당에서 드리려고 말이죠. 그런데 정책적으로 이제는 강당을 빌려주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이거 어떡하나? 교육관에 가서 우리가 지금 1, 2, 3부 예배 드리고 있는데 4부, 5부까지 나눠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마침 9월 달에 교육관 1층에 세 들어있던 유즈드 기타가 나갔습니다. 우리가 내보낸 것 아니고요. 그 사람이 거기서 몇 년 동안 사업하다 돈을 좀 벌었는지 한 빌딩을 사가지고 리모델링 해가지고 나갔어요. 그래서 마침 2부, 3부 예배는 3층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만 1층도 함께 영상으로 예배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육관에 건너가서 어려움 없이 예배를 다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또 본당으로 건너왔잖아요. 1층 이제 세를 주어야 돼요. 그런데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세도 빨리 나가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럴 때는 아멘을 크게 해야 빨리 나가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합력해서 선이 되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까지 가게 된 것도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안전하게 간 겁니다. 그리고 로마에 가서도 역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그가 경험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28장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바울이 로마에 갔는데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고요, 자기를 지키는 군인 한 사람과 더불어 따로 있도록 허락을 받았다는 겁니다.
허락하더라 이렇게 돼 있다고 하는 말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주 예수의 몸으로 압송됐지만 뭐 바울이 중죄를 졌습니까? 뭐 반역죄를 졌습니까? 아니면 살인죄를 졌습니까? 아니잖아요. 복음 전하다 잡혔잖아요. 더군다나 바울 자신이 황제에게 상소해서 로마까지 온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사실을 호소했겠죠. 나는 도망갈 사람이 아닙니다. 중죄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가두지 말고 따로 집에 머물게 해주십시오. 요청을 했을 겁니다. 그랬더니 군인 한 사람이 더불어서 살면서 지키는 것을 조건으로 허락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히지 않고 새 집에 머물면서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마음껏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있는 23절 말씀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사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니까 날짜를 정해줬던 모양입니다. 그럼 정해진 날짜에 그들이 찾아오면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성경 말씀을 풀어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도행전 28장은 이렇게 끝납니다. 30절과 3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이 자기 집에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는 겁니다. 사도행전은 이 사실을 기록하고 끝납니다. 좀 이상하잖아요. 바울이 지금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에 간 겁니다. 그러면 재판 결과 그가 무죄로 풀려났다든지, 아니면 뭐 몇 년형을 언도받아서 감옥살이를 했다든지, 아니면 사형을 당했다든지 결론이 나야 되는데, 바울이 로마까지 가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말씀을 가르쳤다, 그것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학자들은요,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끝마쳤다고 생각합니다. 누가는 의사잖아요. 그는 의사일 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안목과 지식이 있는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보면요, 역사적인 사실이 많이 기록되어 있고 역사적인 사실을 들어서 자기가 기록한 내용이 사실임을 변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누가가 뭐 아무 결론 없이, 아니면 너무 시간이 없어서 누가복음을, 사도행전을 이렇게 끝마쳤을 리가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마쳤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누가가 사도행전 28장을 그렇게 끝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첫째로 누구도 복음을 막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과 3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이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그리고 거침없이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침없이 가르쳤다고 하는 말은요, 아무도 막지 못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King James Version 영어 성경을 보면 거침없이 가르쳤다고 하는 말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No man forbidding him. 누구도 그를 금하지 못했다. 누구도 그를 막지 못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복음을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이 당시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로마 제국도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는 겁니다. 누구도 어떤 세력도 복음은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이죠, 점점 로마가 복음화 돼갖고요, 마침내 주 313년에 콘스탄틴 황제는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공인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도 그 무엇도 복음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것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누가 그래요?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이 국회에서 통과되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 예수만이 구주라고 하는 것을 설교해도 감옥에 가거나 벌금을 물게 된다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런데 만일 정말 차별금지법에 그런 조항이 있어서 그렇게 걸려 들어간다 할지라도 저는 예수만 그리스도임을 선포할 것입니다. 감옥에 가도 좋아요. 벌금 물어도 좋아요. 혹시 제가 예수만 그리스도라고 설교해서 벌금 물게 되면 여러분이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도 그 무엇도 복음을 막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행전의 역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마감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을 읽어가는 사람, 1장부터 읽어가는 사람이 28장에서 아직 마감되지 않고 끝나는 것을 보고, 아, 사도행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구나.
사도행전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구나. 복음의 역사는 계속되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끝냈다는 것입니다. 누가는요, 바울과 동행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누구보다 바울을 잘 알았습니다. 누구도 바울을 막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이 없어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도 복음은 전파됐었고요. 바울이 순교당한다 할지라도 복음은 계속 전파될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계속 전파될 것을 내다보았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그렇게 끝낸 겁니다. 지금도 사도행전 29장은 기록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다섯 번째 책인 사도행전은 28장으로 끝났습니다마는 사도행전 29장의 역사는 지금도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지구촌 곳곳에서 사도행전 29장은 지금도 기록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도 사도행전 29장을 지난 84년 동안 기록해 왔습니다. 앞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교회도 계속해서 사도행전 29장을 기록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아름다운 성전을 리모델링해서 입당하는데 이 일, 그리고 9분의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젊음을 바친 우리 장로님들 원로 장로로 명예장로로 추대하는데 이 일이 우리 교회 사도행전 29장의 역사의 한 페이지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말이죠, 정말 아름다운 예배당, 정말 아름답게 곧 한번 다 가보세요. 정말 멋지게 실용적으로 리모델링 했습니다. 4개월여 동안 18억 원이라고 하는 큰 돈을 들여서 우리가 이 놀라운 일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가 이 시대에 사도행전 29장을 써나가는 주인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사도행전을 기록하는, 29장을 기록하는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입당을 앞에 두고 많은 성도들이 나와서 청소를 하셨습니다. 정말 웃음꽃 활짝 피우고 열심히 닦고 정리하는 모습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특별히 말이죠, 오늘 은퇴하는 장로님들 가운데서도 몇 분 나와서 청소하는 모습 보고 참 감사했습니다. 참 우리 교회가 소망이 있다, 힘이 있다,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사도행전 29장을 기록하는 주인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바로 지금 해야 될 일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내일부터 있는 입당 감사 새벽 부흥회에 참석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새벽 부흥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부흥회를 한 적이 있나요, 없나요?
참석 안 하려고 대답 안 하는 거죠? 없잖아요. 매년마다 12월 달에 부흥회를 했습니다마는 올해는 리모델링 때문에 부흥회를 못했는데, 그래서 새벽 부흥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입당 첫 번째 주간 함께 모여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심령이 부흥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새벽 부흥회를 계획해놓고요, 후회했어요. 괜히 했나 보다. 여러분, 새벽 부흥회 하면 누가 제일 힘들을까요? 참석하는 사람이 힘들까요? 말씀을 준비해서 설교하는 사람이 힘들까요? 미안해서 말을 못해요? 당연히 제가 힘들죠. 리모델링 하느라고요, 제가 입술까지 부르트고 쉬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리모델링 끝났으니까 좀 푹 쉬어야 되는데 괜히 새벽 부흥회 한다고 괜히 했구나, 그런 생각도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도요, 우리가 교회만 아름답게 리모델링하고 끝내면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우리 심령이 부흥해야 합니다. 내일부터 하는 새벽 부흥에 꼭 참석하세요. 아멘 소리가 작아요. 안 나오기로 작정했어요? 아멘. 다시 한번 내일부터 하는 새벽 부흥에 다 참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Christmas in Love에 여러분의 태신자를 초청하는 겁니다. 올해 또 역시 우리가 리모델링 때문에 전도 행사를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연초부터 품고 있던 태신자들 Christmas in Love에 꼭 초청하세요. 14일 크리스마스 축제에도 꼭 초청하세요. 우리가 이 아름다운 예배당에서 소예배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식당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느 분이 그래요. 식당이 품위가 있다고, 호텔 식당 같다고. 거기서 우리가 성탄 파티를 하는데 여러분 태신자들을 꼭 초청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시대 사도행전 29장을 써나가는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그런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처럼 우리 세대의 다음 세대 30년을 위한 리모델링을 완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사도행전 29장을 써나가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들이 사도행전 29장의 주인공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세대에 이처럼 아름다운 성전을 리모델링하여 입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시대 사도행전 29장을 써나가는 주인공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사도행전 29장의 주인공, 바울 같은 주인공들 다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서 특별히 새벽 부흥에 다 참석하게 하시고, 또 Christmas in Love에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